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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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기. 심하려 심하려. 심하려. 맞아요. 화장실에서 똑똑똑 노크하는 건 아주 중요해요. 왜냐면 화장실 안에 누가 쉬 하고 볼일을 볼 수도 있으니까요. 쉬 하고 뚜껑 닫고 물을 내리는 습관은 아주 중요해요. 화장실을 다 이용하고 난 후에는 실내화를 가지런히 정리해 놓는 거 정말 정말 중요해요. 이제 손을 깨끗이 씻어볼까요? 자, 우와. 자, 손에 물을 묻히고 물을 잠그고 비누를 야, 깨끗하게 손을 씻자. 깨끗하게 손을 씻는 것도 물을 아껴 쓰는 것도 아주 아주 착한 쓸기예요. 쓸쓸기! 와, 오늘도 착한 쓸기 잘했을! 아주 아주 잘했고요. 다음에도 꼭 지켜주기 약속! 쓸기, 쓸기. 아, 내가 좋아하는 노래는 이거야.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오늘도 제자리에 다 놨지? 쓸기, 쓸기. 또 보러 올 거지?